우리가 이제 이 아랫부분에 아크를 조금 넓혀놨잖아요. 그러면 이제 힘을 좀 모을 수 있는, 좀 힘을 좀 모으면서 정타율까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좀 탄탄한 백스윙을 만들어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정확성을 높이는, 이 정타율을 높이는 방법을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제 백스윙을 보시면요. 자, 어드레스에서 백스윙을 할 때 정타율이 낮은 분들 백스윙 먼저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하시냐면 어드레스에서 첫 번째는 몸을 회전하지 않고 그대로 클럽만 먼저 시작해버려요. 시작하면서 제 클럽 페이스를 보시면 클럽 페이스를 이렇게 돌리면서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렇게 돌리게 되면 내려올 때 정타가 맞을 수가 없겠죠. 열린 상태에서 맞거나 아니면 많이 열었기 때문에 릴리스를 과하게 다시 이렇게 좀 닫으면서 오히려 해야 되겠죠.
음.
그래서 이렇게 손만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좀 정타율이 떨어지는 유형을 보면 이 유형은 좀 특히 여성 골퍼분들에게 많이 보여요. 우리가 힘을 쓰기 위해서 어드레스에서 백스윙을 갔는데 여기서 백스윙이 더 안 가도 여기서만 힘을 써줘도 거리가 많이 나갈 수 있고 정확하게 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뭔가 덜 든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힘을 더 쓰려고 여기서 팔꿈치를 굉장히 몸에 이렇게 붙이면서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 제 옆모습 보시면 스윙이 어떻게 되냐면 내 몸에 팔이 굉장히 이렇게 좀 달라붙어 있는 듯한 이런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음.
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스윙 자체가 많이 이렇게 몸에 좀 달라붙거나 아니면 좀 뭔가 백스윙 할 때 힘이 모아지는 느낌이 아니라 좀 힘이 안 실려 있는 듯한 그런 백스윙을 지금까지 하셨던 분들은요, 제가 알려드리는 3단계로만 딱 스윙을 해보시면요, 백스윙을 아주 간결하면서도 파워가 실리게끔 그렇게 백스윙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요, 그냥 우향우를 해주는 거예요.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손을 돌리는 게 아니라, 손을 돌리게 되면 지금 제 몸은 하나도 회전이 안 일어났죠. 그래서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손은 그냥 가만히 놔두고 여기서 우향우만 해볼게요. 그러면 굉장히 스윙이 펼쳐지고 조금 전에 했듯이 아크도 굉장히 넓어지게 시작을 하게 돼요. 그래서 어드레스에서 우향우, 우향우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팔만 한번 보여드릴게요. 팔을 여기서 오른팔만 한번 보세요. 오른팔을요, 팔꿈치만 여기서 딱 접어주시면 돼요. 팔꿈치만.
어.
그래서 제 팔꿈치가 딱 봤을 때 팔꿈치가 90도 이상으로 접어지지 않게끔, 이게 90도 이상으로 너무 이렇게 접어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지금 이렇게 스윙해보면 이상하죠? 근데 제가 90도만 한번 접어볼게요. 이 상태에서 왼팔만 딱 잡아주면 스윙이 완성되는데, 뭔가 대부분 힘을 더 쓰기 위해서 오른팔을 굉장히 이렇게 좀 당기는 힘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드레스 했을 때 우향우, 2단계는 오른쪽 팔꿈치를 접어준다. 이게 2단계예요. 그럼 이제 3단계는 어떤 걸 해야 되겠죠?
헤드 무게를 이제 내가 느낄 수 있게끔 오른손 손바닥에다가 헤드 무게를 이렇게 얹어줘야 돼요. 이게 대부분이 팔을 당기시는 분들을 보면요, 헤드 무게를 하나도 이용을 못 하세요. 헤드 무게는 내 손이 다 들고 있고 팔만 당겼다가 공을 치시니까 실제로 스윙은 굉장히 풀스윙을 한 것 같은 느낌인데 힘은 안 실리거든요. 근데 자, 보세요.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우향우, 팔꿈치 90도, 그 다음에 클럽을 그냥 이렇게 쭉 내려주세요. 그러면 힘이 딱 빠지거든요. 이렇게 클럽이 좀 내려가 있어야지, 자, 제 오른팔만 보시면 이렇게 디귿자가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. 이 디귿자, 약간 디귿자가 돼 있는 이 느낌에서 힘을 만들 수가 있는 건데, 대부분이 여기서 클럽은 올라가 있고 팔은 내 몸쪽으로 당겨져 있고 이런 백스윙이 만들어져서 문제거든요. 이렇게 되면 정타율을 가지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그래서 자, 오늘 그 디귿자를 잘 생각을 해주세요. 오른팔만 해볼게요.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우향우, 그 다음에 오른팔 팔꿈치 90도 접어주고 그 다음에 클럽을 내 몸쪽으로 기울여서 디귿자를 만들어준다라는 느낌. 자, 그래서 그냥 오른팔로 이 자세만 만든 상태에서 그냥 한번 스윙을 해보세요. 그러면 굉장히 좀 힘을 강하게 모아서 앞으로 힘을 쓸 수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3단계로 제가 한번 천천히 스윙을 한번 보여드리고 공을 한번 쳐볼게요. 어드레스에서 우향우, 오른쪽 팔꿈치 90도, 그 다음에 클럽은 세우고 있지 말고 클럽은 이렇게 좀 놓아줄 거예요. 그래서 옆모습에서 보시면 제 이 클럽이요, 이렇게 내 왼팔이랑 뭔가 이렇게 일직선상에서 좀 이어져 있다라는 느낌이 들 거예요. 이게 클럽을 놓을 때 이렇게 놓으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너무 이렇게 뒤로 이렇게 놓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게 아니라 내 왼팔이랑 이 클럽이 뭔가 이렇게 일직선상에 있다라는 느낌으로, 이렇게 좀 일직선상에 있다라는 느낌으로 클럽을 그대로 놓아주시면 아주 정확한 백스윙 top을 만들어서 다운스윙 때도 굉장히 정확하게 타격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자, 제가 어드레스를 해서 이 디귿자, 그러면 팔은 내 몸에 이렇게 뭔가 붙어있는 느낌이 아니라 되게 옆에 펼쳐져 있고 힘은 이미 이 디귿자가 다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. 이렇게 할게요. 자, 저는 지금 오른팔만 신경을 쓸 거예요. 어드레스에서 우향우 하면서 우향우 하면서 디귿자 만들어서 공을 칠 거예요.
Good shot.
이렇게. 그러면 제가 오른팔 힘을 되게 강하게 쓸 수 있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대부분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 오른팔에 이 힘을 우리가 이렇게 디귿자를 만들어서 힘을 모아서 힘을 써줘야 되는데 대부분이 그냥 클럽만 들고 있고 힘을 아주 모으지 못하고 힘을 못 쓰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음. 네.
그래서 이렇게 좀 탄탄하게 백스윙을 만드시면 정타율이 높아지고, 정타율이 높아지면 당연히 비거리도 늘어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백스윙을 잘 만들어 주시면